저는 오늘 본문 묵상하는 가운데 마치 양각나팔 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나팔 소리를 의지하며 순례의 길 마지막 여정을 여전히 성실하게 걸어가는 순례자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구약 성경은 두 종류의 나팔을 전합니다. 은나팔의 경우에는 주로 전쟁과 절기 때에 소집과 해산 그리고 이동을 알리는 신호용으로 사용된 반면에 양의 뿔로 만든 양각나팔은 제사와 연주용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리고 전투 이야기를 보면은요, 은나팔이 아닌 양각나팔이 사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6장 12절로 14절 말씀입니다. 다음날 아침에 여호수아가 일찍 일어났다. 제사장들도 다시 주님의 궤를 메었다. 제각기 숫양 뿔 나팔을 든 일곱 제사장은 주님의 궤 앞에 서서 계속 행군하며 나팔을 불었고, 무장한 선발대는 그들보다 앞서서 나아갔으며 후발대는 주님의 궤를 뒤따랐다. 그동안 제사장들은 계속하여 나팔을 불었다. 이튿날도 그들은 그 성을 한 바퀴 돌고 진으로 돌아왔다. 그들은 엿새 동안 이렇게 하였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전쟁을 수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소리 전달이 빠른 은나팔을 불어야만 아군뿐만 아니라 적군에게도 더 잘 들릴 것이고 또한 위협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이 불고 있는 나팔은 은나팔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소리가 작고 둔탁할 수밖에 없는 양각 나팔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양각 나팔 불고 있는 이유를 살피기 위해서 또한 함께 읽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왜 침묵을 명하셨는가 하는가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침묵하셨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며 살아오셨느냐는 질문입니다. 저는 최근 두 달간 설교자로서 참 큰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목사, 목회자가 아니라 설교자로서 큰 행복을 누린다는 말 무슨 의미냐면은, 설교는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습니다. 죽을 쓰면 한 주간 동안 내가 왜 그랬을까 그런 마음도 드는데요. 근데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시간을 위해서 본문을 연구하고 묵상하는 시간이 많아졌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여러분과 함께 또 지난 2년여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설교 준비에 소홀히 했던 적은 없습니다. 날을 샌 적도 많았고 폭풍같이 지나가는 시간 가운데도 수많은 글들을 써내려갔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 한구석에는 늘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책 한 권 제대로 읽지 못했고 깊고 오랜 묵상 끝에 표현되는 언어의 환희를 한동안 누리지 못했습니다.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붙들며 애간장이 타는 가운데 설교의 중심 맥이 잡히고 또한 제게 주신 음성을 통해 여러분에게 말씀이 전달되어야 하는데 어쩌면 저 잘난 맛에 설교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회개도 하곤 합니다. 근데 요즘은 참 행복합니다. 고인이 된 이어령 선생이 암 투병 중에도 항암 치료를 마다하고 어찌 감당할 수 없는 그 큰 고통을 관찰하며 마지막 글들을 써내려간 것처럼 저 역시도 마음의 회개함으로 저 자신을 솔직히 바라보며 또한 본문의 내용을 연구하고 묵상하며 써내려가는 한 주간의 시간이 참으로 귀하다는 이 깨달음 오랜만에 느끼게 됩니다. 결국 어떠한 시간이 많아졌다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서 침묵하는 시간이 많아졌다는 의미입니다. 사람과의 소통도 중요하고 누군가를 위로하는 그 시간도 더없이 귀하지만 으뜸으로 귀한 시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 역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소통을 덜어낼 정도로 더욱 값진 것은 분명 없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습니다. 침묵 가운데 여리고성 주위를 돌고 있는 그들, 지금 그들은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발걸음을 내딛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전쟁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어진 것임을 믿고 확신하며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지금 그들이 불고 있는 것은 은나팔이 아니라 양각나팔입니다. 그런데 이 양각나팔 소리가 오늘 본문에서도 울려 퍼집니다. 블레셋에 빼앗겼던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법궤라고도 불리는 하나님의 궤가 다윗 성으로 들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132편 6절로 8절입니다. 법궤가 있다는 말을 에브라다에서 듣고 야아레들에서 그것을 찾았다. 그분 계신 곳으로 가자. 그 발 아래에 엎드려 경배하자. 주님, 일어나셔서 주님께서 쉬실 그곳으로 드십시오. 주님의 권능 깃들인 법궤와 함께 그곳으로 드십시오. 바로 이 순간 양각 나팔이 울려 퍼집니다.
양각나팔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하나님의 궤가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 역시 하나님의 궤를 쫓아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하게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갑니다. 다윗이 역대상 16장 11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님을 찾고 그의 능력을 힘써 사모하고 언제나 그의 얼굴을 찾아 예배하여라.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양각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고 하나님의 궤가 함께 이스라엘 백성이 찬양을 하고 환호성을 지르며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장면 그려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그림을 지난 시간 함께 나눈 시편 131편과 오늘 본문 시편 132편에 대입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두 주 전이라 지난 본문 말씀 잘 기억 안 나시죠? 짧게 말씀드립니다. <laughs> 오늘 본문은 참 깁니다. 근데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눈 시편 131편은 단 세 절에 지나지 않고요. 근데 오늘 본문은 조금 지루한 듯 길게 서술되어 있는데 한번 131편 말씀 개역 개정성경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기 위해 필요한 삶의 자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앙망하되 그러나 젖된 아이가 엄마가 곁에 없어도 늘 나와 함께함을 알기에 보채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이 눈에 보이지 않는 듯하고 지금 잠시 고통의 시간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전혀 식지 않는 믿음으로 오히려 더욱 굳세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비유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시편 131편에서 울려 퍼지는 이 짧은 노래가 마치 양각나팔 소리 같다는, 그래서 예루살렘을 향하는 순례자들 앞에서 짧고 굵직하게 울려 퍼집니다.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수많은 무리들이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갑니다. 하나님의 궤를 뒤따라 올라가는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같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시편 132편에 수많은 글자들이 마치 한 사람 한 사람같이 그려졌는데요. 짧고 굵은 이 나팔 소리를 쫓아 수많은 무리의 순례자들이 뒤따르고 있는 형상처럼 그려졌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것이 시편 131편의 표제어입니다. 우리가 보통 시편 읽을 때에는 이 표제어를 읽지 않고 지나갑니다. 그런데 이 표제어는 많은 기능을 합니다. 누가 노래했는지, 그리고 어떤 악기에 맞추어 부르는지, 혹은 어떤 방식으로 노래할지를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마치 음악 기호와 같은 기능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시편 131편의 표제어가 무엇입니까? 다윗의 시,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입니다. 순례자들 사이에 다윗의 시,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고백이 울려 퍼지고, 그리고 뒤이어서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어떠한 마음으로 지금 이 시간 우리들이 걷고 있는 이 길을 걸었는지를 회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역사가 그러했던 것처럼 지금도 동일하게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순례자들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1절로 12절 그리고 13절로 18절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1절로 12절 말씀은 다윗을 회상함으로 이스라엘의 과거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13절로 18절 말씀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소망을 미래 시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순례의 길을 걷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또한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과거와 미래를 담지한 현재, 바로 오늘이라는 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선 순례자들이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과거의 역사를 통해 깨달아야 할 사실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시편 132편 1절 말씀입니다. 주님, 다윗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그가 겪은 그 모든 역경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시편 기자는 다윗의 역경, 다윗의 겸손을 기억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고난의 때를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삶의 어려움 앞에서 눈물 흘릴 때도 있고, 그리고 이 시간이 속히 지나가기를 꿈꿀 때도 있습니다. 그러한 때에 개인의 감정과 생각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숲으로 돌아가게 하는 그러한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함께 읽고 있는 시편, 무엇을 노래합니까? 무엇을 노래하고자 합니까? 인생 가운데 고난 길에 있지만 이제 예루살렘 정상에 다다랐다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신실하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면 이제 곧 하나님께서 크신 역사를 보이실 것이라는 겁니다. 132편 11절 12절 들어보십시오. 다윗의 결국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주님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였으니 그 맹세는 진실하여 변하지 않을 것이다. 네 몸에서 난 자손 가운데서 한 사람을 왕으로 삼을 것이니 그가 보좌에 앉아 네 뒤를 이을 것이다. 만일 네 자손이 나와 더불어 맺은 언약을 지키고 내가 가르친 그 법도를 지키면 그들의 자손이 대대로 네 뒤를 이어서 네 보좌에 앉을 것이다. 저와 여러분이 깨달아야 할 것이 이것입니다. 산 정상을 향해 오르다 보면 숨이 턱턱 막힌 때도 있습니다. 또한 인생은 광야길을 걷는 것과 같아서 때로는 가도 가도 끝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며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일하심이 명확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여정이라는 여정, CCM 가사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나의 눈가에 주름이 지고 눈물이 많아졌습니다. 잠시 눈 뜨고 뜬 것 같은데 어느새 여기 있습니다. 가슴 아픈 날도 많았었고 기쁜 날도 있었습니다. 짧은 여정을 뒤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나의 여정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 지금까지 나의 모든 여정 인도하셨네.
저와 여러분도 뒤돌아보니 어느새 여기 있습니다. 어느새 그 어려웠던 시간들 다 지나가고 또한 어느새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당에서 우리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가슴 아픈 날도 많았었고 기쁜 날도 있었지만 우리 인생 짧은 여정을 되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불가능했음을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지요? 우리 귀에 짧고 굵직한 양각나팔 소리가 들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귀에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하게 선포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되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니 믿음으로 순종하고 지금 이 길을 여전히 걸어가라는 겁니다. 다윗이 그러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 역시도 동일하게 승리할 것이라는 기대요 확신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이 기대와 소망을 저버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정이란 찬양 영상으로 듣다 보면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이 나오는데요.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헛되지 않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숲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걸어갔던 그 길을 저와 여러분 역시 순종함으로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대나무는 세찬 바람에도 쓰러지지 않습니다. 겨우내 많은 눈이 내려도 부러지지 않는다 합니다. 대나무의 마디들이 지탱해주기 때문인데 이 사실이 기묘합니다. 우리 생각에 끊임없이 그리고 아픔 없이 쑥쑥 자라면 좋을 것 같은데 오히려 그렇게 자란 나무는 거센 바람에 어김없이 부러집니다.
하지만 중간중간 성장을 멈추고 인고의 시간을 견뎌낸 대나무는 오히려 그 험난한 시간 동안 만들어낸 마디 덕분에 인생의 거친 풍랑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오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또 하나의 마디를 만들어 주시는구나. 내 인생 가운데 나를 귀히 여기셔서 내 인생에 또 하나의 마디를 선물로 주시는구나. 뒤돌아보면 우리에게 찾아오는 온갖 시련들이 우리의 인생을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마디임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제가 여정이란 찬양의 마지막 소절 들려드리지 않았는데요. 가사 전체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눈가에 주름이 지고 눈물이 많아졌습니다. 잠시 눈 감고 뜬 것 같은데 어느새 여기 있습니다. 가슴 아픈 날도 많았었고 깊은 날도 기쁜 날도 있었습니다. 짧은 여정을 뒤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나의 여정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 지금까지 나의 모든 여정 인도하셨네. 마지막 소절입니다. 나의 남은 모든 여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리라. 나의 모든 삶 마치는 날까지 붙드시리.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남은 모든 여정을 하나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두 번째 꼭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길 수 있는 충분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행하심을 미래 시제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 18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그곳을 당신이 계실 곳으로 삼으시기를 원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곳은 영원히 내가 쉴 곳, 이곳을 내가 원하니 나는 여기에서 살겠다. 이 성읍에 먹거리를 가득하게 채워줄 것이고, 채워주고, 하지만 채워줄 것이고, 이 성읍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먹거리를 넉넉하게 주겠다. 제사장들로 의로운 일을 하게 하고 성도들은 기쁨의 함성을 지르게 하겠다. 계속 미래 시제입니다. 여기에서 나는 다윗의 자손 가운데서 한 사람을 뽑아서 큰 왕이 되게 하고 내가 기름 부어 세운 왕의 통치가 지속되게 하겠다. 그의 원수들은 수치를 당하게 하지만 그의 면류관만은 그의 머리 위에서 빛나게 해주겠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의 소망이 오직 하나님의 권능의 손에 달려있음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 전혀 부족함이 없게 할 것이고 또한 우리 생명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미 누리고 계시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듭나게 할 것이며 또한 우리 뒤셀도르프한인교회 역시 하나님의 권능의 손 아래에 평안을 누리게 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의 사람들로 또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통치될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사탄의 세력을 뒤집고 거룩하게 임하게 될 것이라는 거룩한 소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을 향하여 나오는 이들에게 하나님께로 거룩한 순례의 길을 끝까지 완수하고자 애쓰는 이들에게 소망을 허락하십니다. 지금 걷는 이 길 위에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앞날을 책임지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삶의 모든 여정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나의 모든 여정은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또한 나의 남은 모든 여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겠다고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의 인생을 꼭 붙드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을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갑니다. 함께 하셔서 소망 가운데 확신을 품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